안녕하세요, 강쌤입니다. 오늘 영상은 고구마가 집에 남아있거나 이제 핵고구마 나오기 전인데요. 저장된 고구마 냉장고에 저도 있어서 몇 개 꺼내봤는데 요거는 호박고구마예요. 호박고구마라서 색깔이 이렇게 노랗고요. 얘는 그냥 요즘 나오는 꿀고구마인데 영상 찍으면서 재료가 좀 남더라고요. 그래서 고구마 요거 집에 남으신 분들 활용하시라고 아이들 간식 만드는 맛탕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자, 이제 고구마는 제가 껍질을 좀 깠어요. 이유는 껍질이 있으면 좀 질겨요. 그래서 껍질을 벗기실 때 우리는 이렇게, 저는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리느라 이렇게 칼로 깎았고요. 칼로 깎아서 이렇게 울퉁불퉁해요. 칼로 깎으면 울퉁불퉁한 모습이 많이 보이고 껍질이 제대로 안 벗겨지세요. 고구마는 딱딱한 재료가 이렇게 휘어졌거나 막 썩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칼로 하시는 것보다 우리 감자 깎는 칼, 필러라고 하는 아이를 가지고 박박 벗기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그냥 칼로 한 김에 좀 울퉁불퉁하지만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깠어요. 자, 이렇게 깐 고구마는 꼭 설탕물이나 그냥 맹물에 담가 놓으셔야 돼요. 고구마가 전분이잖아요. 이 전분을 가지고 요리를 많이 하시는데 이 고구마에 있는 전분기를 빼야 텁텁하지 않은 고구마가 나오세요. 자, 이 고구마 세척해서 썰어 볼게요. 고구마 이 맛탕에서 제일 중요한 점은 전분도 뺐고 고구마 껍질도 잘 깠다면 이 고구마를 어떻게 자를 것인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5개 정도, 좀 작아요, 고구마가. 좀 작지만 5개 정도라서 우리 간식으로 2, 3인용 가족들이 드시기에는 충분합니다. 고구마 잘라 볼게요. 자르실 때 똑바로 자르시는 것보다 어슷하게 어슷하게 이렇게 지그재그 썰어주시면 좋아요. 지그, 재그, 지그 이렇게 썰어주면은 좀 볼륨감도 있고 고구마가 먹을 때도 좀 더 바삭한 맛이 있어요. 일자로 자르면 면이 너무 둥글둥글하기 때문에 좀 바삭한 맛이 떨어지거든요. 어슷어슷 썰어주시는 게 튀겨놨을 때 아주 이렇게 좀 뾰족뾰족하니 더 맛있어 보여요. 자, 이 아이를 귀찮지만 모서리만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거를 각도리 한다고 해요. 각도리. 모서리만 이렇게 깎아주시는 거를 각도리라고 해요. 그래서 각도리를 해놓으면 튀길 때 얘네들끼리 부서지는 부분도 없고 면이 말끔하게 이쁘게 잘 나와요. 그래서 한국말로 각도리를 이렇게 해줍니다. 모서리를 이렇게 날려주세요. 다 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는 부분만 이렇게 버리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뾰족하면 다 타요. 이렇게 해서 고구마 각도리를 다 완성했고요. 전분도 뺐기 때문에 제가 물에다 안 담그고 도마에서 말리고 있어요. 튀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얘가 너무 물에 계속 담가져 있으면 수분 때문에 튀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분이 좀 마르는 동안은 키친타올을 위에다 덮어주셔도 좋고, 저는 그냥 이렇게 다른 거 하다가 바쁘니까 이렇게 놔두시면 돼요. 고구마를 튀겨볼 텐데요. 고구마는 튀길 때 마찬가지 기름이 좀 많고 내가 이렇게 솥에다 튀기는 게 번거롭다 하신 분들은요, 고구마에다가 물을 살짝 뿌리고 비닐이나 랩을 씌워서 전자레인지에 1, 2분만 돌려주세요. 그럼 반 이상 익은 고구마를 기름에 지지듯이 후라이팬에 계란 후라이처럼 그렇게 지지는 방법도 있어요. 튀김이 솥에다 하기에 너무 기름량도 많고 번거로우신 분들은 후라이팬에 계란 후라이처럼 지지시는데, 이렇게 안 익은 고구마를 지지면은 안 익으세요. 속까지 안 익기 때문에 저는 지금 기름이 있어서 여기 속에다 퐁당퐁당 넣지만 이렇게 튀기기가 번거로우시다 하신 분들은 전자레인지에 2분만 익은 후에 그 아이를 기름에 지지세요. 기름량 한 바퀴만 둘러서 그렇게 해도 맛있는 고구마 맛탕이 됩니다. 자, 165도 정도 온도가 올라서 고구마를 하나 집어 넣어봤고요. 이렇게 고구마를 넣었을 때 보글보글보글 기포가 많이 나고 이런 상태 온도가 되면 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던지지 마세요. 고구마는 또 무겁기 때문에 떨어지면서 기름이 튀세요. 고구마의 수분을 없게 하신 다음에 집어넣겠습니다. 자, 넣으실 때 요령은 벽을 타고 들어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벽을 타고 투입. 가운데 넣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럼 퐁당하니까 벽을 타고 집어넣으세요. 그러면서 아이들이 지들끼리 쭉 밖으로 밀려나가요. 벽을 타고 가면 나한테 기름도 안 튀고 훨씬 더 깔끔하죠. 자, 불은 중간불로 해서 온도가 오르셨으면 약한 불로 낮추셔야 돼요. 이유는 이 고구마란 아이는 생각보다 잘 안 익으세요. 그래서 중간불로 계속 하다 보면 다 타버려요. 겉에는 보세요. 겉에는 이렇게 익은 것 같지만 속은 하나도 안 익었어요. 얘가 익을 때까지는 휘휘 저어주세요. 골고루 색이 날 수 있는 방법 휘휘 저어주시고 중간 불에다 약한 불 이 상태로 계속 튀깁니다. 약한 불에서 고구마가 면이 슬슬 색이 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겉에 잘라진 면이 이렇게 골고루 색이 났다 싶으실 때 이제 슬슬 찍어 봐야 돼요. 어떻게 찍어보냐, 우리가 산적이나 이렇게 만드는 이쑤시개나 아무 꼬지를 이용하셔서 하나를 찔러보세요. 하나를 찔러봤는데 잘 안 들어가면 아직 덜 익은 거예요. 지금 아직 한 60%?
60% 익었네요. 그럼 나머지 더 튀깁니다. 고구마가 이런 식으로 5분 내지 10분 가까이 튀겨주세요. 맛탕을 크게 하셨다면 그 이상 튀겨지기도 하네요. 근데 이렇게 계속 튀기다가 확인을 해보세요. 해봤을 때 이렇게 잘 들어가면은 완성이 된 거예요. 이렇게 쏙 들어가면은 완성이 됐고요. 이 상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시럽을 또 발라줄 거기 때문에 그 안에서 열기에 또 익습니다. 그러니까 완벽히 부서질 때까지 익히는 것이 아니라 90% 정도 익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고구마를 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노란색 좀 진하죠? 이거는 호박고구마라서 색이 좀 진한 거고, 이렇게 밤고구마나 이런 일반 고구마는 색이 좀 연하게 나와요. 그래서 모양은 비주얼적인 거는 약간 그냥 밤고구마가 색깔을 하얘서 예쁜데 맛은 호박고구마가 훨씬 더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 저는 섞어서 하는 걸 추천드려요. 기후가 다 다르니까. 자, 이렇게 해서 고구마 다 튀겼습니다. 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 프라이팬에 중간불 정도 불을 켜주시고요. 식용유를 넣으실 필요는 없어요. 이 고구마에서 나오는 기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요거를 고구마를 먼저 밀어 넣어주시면요. 여기서 기름도 나와요. 살짝 묻어나니까 기름을 더 붓지 마시고 이 아이를 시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구마를 튀기고 나서 건지신 다음에 이렇게 좀 바삭바삭해야 맛있겠죠, 맛탕이. 자, 맛탕이 이렇게 튀겨졌으면 첫 번째 넣으시는 게 물엿이세요. 설탕을 먼저 넣으면 딱딱해지기 때문에 설탕을 먼저 넣지 마시고 물엿을 꼭 넣어주세요. 올리고당 가능하세요. 근데 올리고당은 좀 농도가 묽어요. 그래서 묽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것만 주의하신다면 물엿 대신에 올리고당, 꿀도 가능하죠. 꿀은 근데 찍어 먹는 용이 좋겠죠. 자, 고구마는 작은 걸로 한 4개 했지만 큰 걸로 따지면 제가 볼 때 1개 반 정도 되네요. 자, 그러면 물엿을 2개 정도, 저는 작은 거 2개였으니까 2큰술 정도, 이 큰술 있죠? 계량 스푼 2개 넣습니다. 바글바글바글 끓여주셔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거 먼저 묻어야 되거든요, 얘네가. 자, 그런 다음에 물엿의 단맛이 좀 어느 정도 스며 들어가고 보글보글보글 끓고 있다. 이때 설탕이 들어가요. 근데 설탕을 넣으실 때 주의점. 설탕이 많이 들어가거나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딱딱해지세요. 너무 굳어서. 그래서 물엿이 이렇게 스며들었죠. 고구마 부드럽게 스며들었으면 설탕을 물엿에 비해서 반만, 한 큰술 좀 안 되게 넣어주시면 돼요.
맛탕이 좀 달잖아요. 그래서 달달한 맛으로 먹는 게 맛탕이기 때문에 설탕과 물엿을 이용하셔서 이렇게 비벼주시고요. 지금 불이 약한 불이세요. 약한 불로 불이 있기 때문에 이 설탕이 녹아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불을 끄시고 잔열, 이 열기에서 은은하게 익다 보면 이렇게 설탕도 녹으면서 실타래처럼 끈끈하게 들러붙는, 이렇게 끈끈해야 맛탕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끈끈하게 들러붙는 맛탕이 됐고요. 부드럽게만 먹겠다, 나는 좀 끈끈한 게 싫다 하신 분들은 물엿만 넣으시기로 하고, 설탕을 넣으시면 좀 바삭한 맛이나 시중에서 파는 것처럼 나오시는 건 설탕을 넣는다는 거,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구마 맛탕을 완성했고요. 여러분들 윤기가 반짝반짝 맛있게 나왔죠? 호박고구마랑 밤고구마 이렇게 섞어서 하면 색깔도 고루 나오고 원하는 기호에 따라서 먹을 수도 있고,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묻어요. 그래서 시럽이 이렇게 고루 나온다는 게 맛있고요. 이게 너무 잘 익었네요, 고구마. 자, 여러분들 맛있게 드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